앞으로 화성 서부 지역에 공장을 설립하는 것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서철모 화성시장이 마도와 송산, 서신면에 공장을 설립하려면 주민 동의를 반드시 받도록 하겠다고 밝히고 관련 조례 제정도 예고했습니다. 김성원 기자입니다.
화성시 마도와 송산, 서신면에 위치한 공장은 총 천육백오십구 개. 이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제조업 공장입니다. 이렇게 공장이 많은 상황이지만 지난해에도 이백오십일 곳에서 공장을 설립하겠다는 민원이 화성시에 들어왔습니다. 이 가운데 설립 허가가 난 곳은 총 이백사 곳으로 약 팔십일 퍼센트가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이 시작된 지 보름도 채 되지 않았지만 벌써 여든일곱 곳에서 공장을 설립 혹은 증설하겠다는 민원이 화성시에 접수된 상황입니다. 부지가 넓고 땅값이 저렴한 화성 서부 지역에 우후죽순으로 들어서는 공장단지. 서부권 주민들은 해마다 소음과 분진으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다며 민원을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레미콘 공장이 들어온다라는데 그거 그 저 마도면 전주민이 반대를 하고 있는데 그 좀 확실히 좀.
난개발이 이어지면서 업체와 주민 간의 다툼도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성시 뭐 전체적으로 개발이 많이 되는 거는 알고 있지만은 또 거기에 또한 마을 이장님들의 그 개발됨으로써 큰 애로사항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철모 화성시장이 난개발을 방지하고 지역민들의 민원을 해소하겠다며 강수를 두고 나섰습니다. 서 시장은 장기적으로 서부 지역의 공장 건설을 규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장 설립 허가가 들어올 경우 지역민들의 동의를 얻어야 하도록 안전장치를 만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기본적으로 화성시정 방향에서 마도 송산 서신 쪽에는 공장은 반대하겠다는 게 기본 방침입니다. 인허가 낼 때도 요번에 저희가 조례를 만들어서 어떤 공장에 인허가할 때는 지역 주민의 동의를 받아오는 조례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한편 화성시는 이미 건축 허가가 난 공장에 대해서도 불법 건축물 확인 등 사후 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뉴스 김성원입니다.